어, 됐다. 자, 그럼 쭉 가보자.
어, 왜 안 맞지?
자, 두 번째. <laughs> 나는 할 수 있나 보다. 그죠? 자, 두 번째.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에헤. 무식은 백살기.
펴봐. 두 번째는 되게 멋진 계단에 대한 얘기예요. 그 다음 거. Here are.
와.
어머나. 음, 여기 있다. Those. 이 cool stairs. 주어가 here이 맨 앞에 문장 맨.
네, 어디 하고 있는 거예요?
에?
아,
삼십 초.
아까 했던 그 다음 거.
앞에, 앞에. 삼 쪽, 삼 쪽.
삼 쪽.
아, 삼 조.
아, 숫자를 못 읽어서 우리 아가가 내가 내가 삼, 삼십 쪽이라 그랬어?
아니, 삼십 쪽이라고 들었어요. 아니, 그렇게 들었어요.
어, 그럼 어떻게, 어떡하지? 이비인후과 가야 되나? 네, 그래서 <laughs> here이 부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니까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뒤로 가는 도치가 일어난 거야. 그래서 those cool stairs 할 때 stairs 밑줄 그어볼게요.
아.
그리고 어디까지? I부터 어디까지? about까지를 다 묶어. 묶어서 앞에 stairs를 꾸며주는데 those cool도 stairs를 꾸며주죠. 이 멋진 계단들이 here are, 여기에 있다. 근데 이 계단들은 어떤 계단들이냐면 I was telling you about, 내가 너한테 이것에 관해서 얘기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돼 있죠. about의 목적어가 없잖아. 그치? 어, 그래서 내가 너한테 얘기를 했었던 그 멋진 계단들이 여기 있어. 따라 이렇게 한 거야. 그랬더니 wow. It's been designed. It's been 할 때 apostrophe s는 뭘까요? 응?
헤드?
응? has죠, has. 그치? It has been designed. 그리고 원래 design이라고 하는 애는 design. 뭐야? 갑자기 스펠링이 머리 아파. design이라고 하는 애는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오거든요. 오형식으로. 근데 또 마찬가지 목적어가 주어로 가고 얘가 수동태로 오니까 뒤에 뭐가 남지? to부정사가 남아야 되죠. 보어로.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to부정사. 그것을 사람들이 그것을 이거 하도록 디자인한 건데 여기 그것이라고 하는 주어가 목적어가 주어로 오면서 it has been designed, 고안되어져 쭉 왔어. 뭐 하도록? To look. Look. 그죠? Look이 이형식 동사야. To look. To look.
이형식 동사니까 뒤에 뭐가 와야 돼? 보어가 와야 되죠? 하지만 뭐도 올 수, 뭘, 뭐도 올 수 있지? 명사도 올 수 있지? 명사가 오고 싶으면 여기 중간에 뭐가 껴야 돼? 전치사 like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거 like 별표. 왜? 여기 명사로 뭐가 왔어? Piano keys. 피아노 건반. 피아노 건반처럼 보이게끔 뭐 했다? 디자인되었다. 설계되었다. 그래서 여기서 like는 전치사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줄에서 중요한 거 형태 to부정사 to look. 뒤에 전치사 like가 꼭 있어야 돼. just는 마치 이런 뜻인 거고 강조하는 거고 마치 뭐처럼 피아노 건반들처럼 보이게끔 디자인되었어. Isn't it neat? 어떻게? Neat는 뜻이 뭐예요?
산, 산뜻.
어, 산뜻해, 산뜻하지 않니? It even 그것은 심지어 plays notes. Notes는 음조, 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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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음이죠. 너무 똑같지. 소름 돋죠.
와우.
어, wow. 그치? 그래서 얘 <laughs> notes도 play가 돼. 이거는 소리도 나. 뭐 할 때? When you step on it. 유준아?
네.
네. 여기 있는 거 맞죠?
여기까지.
네. 그래서 네가 그것을 <laughs> 밟을 때 소리가 심지어 나. Yes. It's amazing. Wow. 진짜 놀랍다. 개신기. 아이, 그러시죠? 네. 이, 이 반응은 어쩔? 나 혼자 신났냐? 아, 이럴 때 나왔구나, 아까 동작이. 그 동작이. 어, 그리고 who came up with this idea 할 때 come up with 위쪽 올게. Came up with. Came up with는 생각해내다 이런 뜻이지. 누가 이 아이디어를 생각해냈니? Well, 글쎄, it's part of a new project. 그것은 새로운 프로젝트의 part, 부분이야. 어떤 프로젝트야? Taking place throughout the city 할 때 throughout은 도시 이쪽에만 하는 게 아니고 성동구에만 하는 게 아니고 고양시에만 하는 게 아니고 도시 전체 다 한다는 거야. 그치? Throughout은 전체라는 뜻이에요. 도시 전체에 걸쳐서 taking place 뭐 하고 있는? 일어나고 있는, 발생하고 있는, 시행하고 있는. 그치? 그래서 a new project를 밑줄 긋고 taking부터 the city까지 다 묶어요. 묶어서 a new project로 꾸며줘. 프로젝트가 이걸 직접 하- 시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현재 분사 써야 돼. Taking place. 그래서 taking 동그라미.
그것은 한 프로젝트, 그 프로젝트의 도시 전체에 걸쳐서 시행하고 있는 한 프로젝트의 부분이야. What is the project's goal? 그 프로젝트의 목표가 뭔데? To make our surroundings more beautiful. Make 오형식 사역동사, our surroundings가 목적어. 그러니까 more beautiful이 무슨 자리? 목적 보어 자리니까 뭐가 와야 돼? beautiful 이라고 하는 형용사의 비교급이 와야 되죠? beautifully 이렇게 오면 틀리겠지. 그지? 그래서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품사는 형용사 와야 돼. 우리의 뭐를? 주변 환경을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라고 boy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girl, it's more than just that. More than은 뭐뭐 이상 이란 뜻이야. 그것은 단지 그것 이상이야. These creative designs, 이 창의적인 디자인들은 can actually, 실제로 change, 바꿀 수 있다. 뭐를? People's behavior, 사람들의 behavior, 행동을. Behave, 행동하다. E 빼고 ior이 붙어서 명사 행동. How do they do that? 그것들이 어떻게 그렇게 하지? 여기서 how do they do that 할 때 they는 뭐죠?
피아노.
Creative designs죠? 그지? <laughs> 창의적인 디자인들이 어떻게 그렇게 하지? After the stairs was installed. 주어가 계단이야. 계단이니까 자기가 직접 설치하는 거 아니죠? 설치되어져야 되지. 그래서 were installed. 설치된 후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started, 시작했다. 네, 여기서 start. Start라고 하는 동사는 목적어로 두 개 오죠. 하나는 to부정사, 하나는 동명사. 둘 다 뜻은 똑같지. 그치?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가 왔어? 스크립트에는 walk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왔네. 이 walking 대신에 바꿀 수 있는 거 to walk. 뜻 똑같죠. 많은 사람들이 뭘 하기 시작했어? On them, 그것들 위를 걷는 것을 시작했다. 뭐 하는 대신에 instead of 밑줄. 얘가 뭐죠? 전치사예요. 뭐뭐 대신에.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오죠? 네, 그래서 riding 동그라미 동명사. 자, 그러면 walking 동그라미, riding 동그라미 둘 다 동명사. 맞죠?
거, 타는 것, 뭘 타? The escalator. 에스컬레이터를 타는 것 대신에 그것들 위에서 걷는 것을 시작했어. That's really great. 진짜 대단하다. Maybe 아마도 other cities. Other 뒤에는 복수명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cities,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여기 좀 써볼게. 다른 도시들. 아마도 다른 도시들도 will copy. will 조동사 뒤에 copy가 왔으니까 얘는 동사로 쓰였겠네요. 그치? 모방할 것이다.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That would be wonderful. 그러면 그것은 멋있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훌륭할 것 같아. 됐죠? 네, 그러면 여기서 얘기한 이 멋진 계단들은 피아노 건반처럼 생겼는데 밟으면 소리가 나는데, 어? 사람의 행동을 바꾼대. 그냥 예쁘게 환경만 예쁘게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의 행동을 바꾼대. 뭐? 에스컬레이터 안 타고 계단을 걸으니까 재밌으니까 신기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뭐도 좋아? 건강에 좋겠지. 그리고 전기를 안 쓰잖아. 그쵸? 어. 그 다음 그 다음 넘겨보세요. 마지막 거 해볼게요. 이렇게. Wow. This village has mural이라고 하는 건 벽화란 뜻이에요. 이 마을은 everywhere, 모든 곳에, 부사야. 모든 곳에 뭘 가지고 있어? 벽화들을 가지고 있어. I've never seen 할 때 I've 할 때 ve도 have야. seen 피피고 중간에 never가 있죠. 그래서 경험의 뜻이에요. 본 적이 없다. A place, 한 장소를. Like this 할 때 like는 전치사죠. 이것과 같은 장소를 나는 본 적이 없어. I'm glad you like it. 내가 기, 기뻐한 이유가 you like it이야. 맞죠? 네가 그것을 좋아해서 I'm glad. 난 기뻐. 그래서 glad와 you 사이에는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겠네. There are even more murals 이렇게 돼 있죠. More murals 밑줄, 걔가 주어예요. 동사는 are. 왜? 얘도 here처럼 there이라고 하는 부사가 문장 맨 앞에 나와 있으니까 뭐가 됐어? 도치가 발생했어. 그래서 동사 먼저 나와. 동사는 누구 때문에? Murals s가 붙었어. 복수야. 그래서 동사는 복수 동사. In the last 할 때 the last 동그라미. Rest는 휴식이란 뜻이 아니고요. The last 이렇게 써서 나머지라는 뜻이죠.
Of the village. 그 마을의 나머지 부분에도 뭐가 있어? 심지어 더 많은 벽화들이 있어. That's great. 대단하다. But 하지만 why were they painted? Why? 왜? Were they painted? 그들이 paint 그렸 그려졌을까? 이렇게 되네. 그럼 they는 사람이 아니네요. 주어가 they인데 동사가 were painted니까 맞죠? 그래서 이 they는 뭔데? 이 마을에 있는 벽화들이겠지. 그 벽화들은 왜 그려졌을까? This 이것은 used to 동그라미 별표할게요. Used to used to 뜻이 뭐지?
뭐뭐 했다.
네, used to는 조동사예요. 그죠? 그래서 조동사니까 뒤에 뭐가 올까? 동사 원형이 오겠지? 그래서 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만 알면 오십 점.
지금은 아님.
그거 괜찮다. 그럼 칠십 점. 뜻이 하나 더 있어. 뭐뭐가 있었다. 근데 지금은 없다. 여기 나무 큰 나무가 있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지금 없잖아. 응? 그럴 때 쓰는 거야. used to. 하곤 했다 는 동작이고요. 상태일 때는 뭐뭐가 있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this used to be a lifeless village 할 때는 이 두 번째의 뜻이야. 상태가 이런 상태였었어. 어떤 상태? Life 생기인데 less가 붙으니까 없는 거죠. 생기가 없는 마을이었어. 과거에 그랬어? 생기가 없었어? 생기가 없다는 건 무슨 말이야? 마을이 하얘, 창백해. 생기가 없죠. <laughs> 사람들이 안 온다 이거야. 복작복작되지 않는다는 거지. 그지? 관광객이 없었어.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야. 과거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아니야. 그럴 때 쓰는 거야. used to. 맞죠? 그럼 요때 would로 바꿀 수 있냐? 요때 would가 되겠니? Would는 뜻이 얘인데 못 바꾸죠. 그지? 그래서 생기가 없는 뭐였어? 마을이었어. But 하지만 recently 최근에 artist 예술가들이 decided 결정했다. 자, decided 밑줄 긋고 to paint 동그라미. Decide라는 동사는 뒤에 꼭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해야 돼. 얘 때문에 목적어가 결정이 돼. to부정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뭐 하는 걸 결정했니? 그리기로 결정했어. 뭐를? Lots of pictures. 자, lots of 밑줄 그어봐. 뜻이 뭐죠? 많은 이란 뜻이죠. 그럼 많은 얘는 many로 바꿀 수 있니? much로 바꿀 수 있니?
Many로 바꿀 수 있죠? 왜? pictures가 셀 수 있는 명사잖아. S가 붙어 있잖아. 많은 그림들을 그리기로 결정했어. 뭐 하기 위해서? To raise. 밑줄. 자, 이것도 중요하다. To raise. 여기 볼게요. 첫 번째 중요한 거. 얘하고 비교해 볼게. 얘. 얘. 얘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왔죠. 그치? 그럼 얘는 품사가 무슨 용법? 목적어 자리에 온 건 다 명사라고 해. 꼬라지가 이렇게 생겼지만 이 자리에 오면 다 명사야. 그래서 얘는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뭐가 됐든 목적어 자리에 오면 다 명사인 거예요. 근데 얘는 to raise는 형용사면 앞에 명사가 있어야 돼. 걔를 꾸며줘야 되니까. 그치? 그러면 어 얘는 부사적 용법. 그 앞에 명사가 있긴 있어. 사진들이야. 높이기 위한 사진들. 이게 아니고 높이기 위해서. 그래서 얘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어. 그리고 그 중에 뜻은 목적이야. 이거 하기 위해서. 그리고 잘 보세요. 여기 raise 뒤에 이것을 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있죠. 있어요? 그럼 얘는 무슨 동사라는 거야? 자동사야? 타동사야? 뒤에 목적어 오는 건 타동사. 야, 타. 이렇게 되는 거야. 타동사. 목적어 있는 놈? 타동사. 또 이게 나오려나? 썸네일. 어, 그래서 얘는 무슨 동사? 타동사. 근데 얘랑 뜻이 똑같은데 자동사로 쓰이는 애가 있어. 이거야. rise. 그죠? 얘는 해 등이 뜨다. 얘는 뭘 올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얘는 오른다. 해가 오른다. 그래서 이거 아니라는 거. 얘. 스펠링 얘라는 거. raise. 응. 그래서 누구의? The resident. 어, 이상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죠. resident는 뜻이 뭐야?
음, 음,
응? 아? 옹알이에요, 요즘에? <laughs> 뭐라고요? 레지던트는 주민이란 뜻이잖아. 주민. 도래울 이거 뭐라고 그러냐? 이거 무슨 동이냐?
돈의 동이요.
어, 도내동 주민 여러분 이렇게 할 때 주민. 얘요.
레지던트.
어. 그래서 여기다 s를 붙이면 주민들 이렇게 되죠. 그지? 근데 이걸 소유격을 만들려면 apostrophe s를 붙여야 되잖아. 그럼 발음이 그지 같지? 레지던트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어? 너 그지 같아? 안 써! 이렇게 해서 얘만 얘만 하는 거야. 주민들의 복수형의 소유격.
Got it? 음. 잠을 다 깼네. 집에 가면 잠을 못 자겠네. 큰일 났네. 자, 여기서 주민들의 뭐, 네, spirit.
저 하자마자 없어질 것 같은데.
뭐라고? 주민들의? 주민들의 뭐?
기운, 기운.
그렇지. 기운을 뭐 해주기 위해서? 올려주기 위해서 많은 그림을 그리도록 결정했다. The residents. 그 주민들은 must, 자, 너무 중요하다. must have pp 동그라미 별표. 너무 must have 피피는 너무, 아, 그런 뜻이야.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매우 기뻐했음에 틀림없다. You can say that again. 이거는 넌 그것을 다시 말할 수 있어. 물론 이런 뜻인데, 어? 이거는 무슨 뜻일까? 나는 네 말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이런 뜻이죠. 넌 그것을 다시 말할 수 있어. 즉, 네 말이 암요, 암요. 네 말이 옳고 말고요. 라는 뜻이야. 그래서 밑에 좀 써볼게요. 같은 말. That's right. 그래, 맞아. You are right. 네 말이 맞아. I can agree. I agree with you. 네 말에 동의해. 근데 여기 제일 다, 제일 잘 나오거든요. I can't agree with you more. 나는 너 말에 더 이상 동의할 수가 없지 라는 건 I totally agree with you. 네 말에 전적으로 동의한다는 거야. 오케이? 어, 그래서 얘가 부정어가 있다고 어 얘는 동의 안 한다는 거잖아요. 이런 게 아니야. 더 이상 동의할 수가 없다는 거야. Max라는 거야. 최대치로 동의한다는 거야. Got it?
네.
왜 메이스의 목소리에 반응하고 내 목소리에 반응 안 합니까? Got it? 아니, 조금 남았어. <laughs> 자, 그래서 똑같은 거 다 알고 계셔야 돼요.
네.
네.
사악한 주민.
사악하다고요? 제가요?
응?
네. 보답은요? 혹시 계속 recording 되고 있어요?
네.
네. 그 다음 밑줄 볼게요. Thanks to. Thanks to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왔죠? 뭐뭐 덕분에.
그럼 because of 써야 되냐, because 써야 되냐? 같은 말. Because 써야 되죠. Due to 가능해요? Due to? 가능하죠. 이 벽화들 덕분에 this village, 이 마을은 has become 과, 뭐가 되었어? A wonderful place. 훌륭한 장소가 되었다. To live, 살기에. 그리고 자, 그러면 밑줄 볼게요. A wonderful place 밑줄. 그리고 to live 가로로 묶어. And 앞에 명사 하나, and 뒤에 명사 하나. 맞죠? 장소인데 무슨 장소? To live. 사는 장소. 살기에 좋은 장소. 그리고 두 번째는 a popular, 인기 있는 tourist 관광 attraction은 명소라는 뜻이에요. attract가 뭘 이- 유혹하는 거니까 이끌어주는 거. 관광 명소가 되었다. It seems to me. 그것은 뭐인 것 같아? 나에게 to me, 나에게 뭐인 것 같아? that절인 것 같아. 내게는 누가? The artist, 화가들이 breathed, 숨결을 불어넣다 이런 뜻이에요. Breath는 숨 쉬다라는 뜻이잖아. 그치? 그래서 breath 동그라미, into 동그라미.